네, 이번 영상은 유튜브 브랜드 채널 만드는 방법인데요. 이 과정은 아까 전 영상 보셨죠? 바로 전에 영상 개인 채널 만들 때 구글 크롬으로 데스크탑 모드로 접속을 하셔야지 또 브랜드 채널 개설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이 프로필 사진에 보면 이 프로필에 눌러주시면 이제는 저번에 채널 만들기가 있었다면 이번에는 내 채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이미 개인 채널 만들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그래서 내 채널을 눌러주시고 이 좌측 상단에 보면 줄 3개가 있어요. 여기 보이시죠? 줄 3개. 줄 3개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아래쪽에 설정 버튼이 있습니다. 설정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 새 채널 만들기라고 있죠. 이 새 채널 만들기 눌러주신 다음에 내가 설정하고 싶은 브랜드 채널 행복하자 유심교육 이렇게 해서 만들기를 진행을 하면 똑같이 이 채널이 개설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내 채널에 여기 상단에 보면 여기 계정 전환이라고 있어요. 계정 전환을 눌러주시면 여기 행복하자 유심교육이라고 만들어진 거를 알 수가 있죠.